갑상선 안병증이라고 그럽니다. 안병증이라고 표현되는 것은 갑상선으로 인한 눈에 생기는 병증, 갑상선인데 눈에 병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갑상선 안병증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갑상선이 하는 역할은 에너지 대사를 몸의 균형을 잡아주게 됩니다. 우리 자율신경처럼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렇게 있듯이 내 몸의 균형을 잡아줘서 체온을 36.5도를 유지하고 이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대사가 항진이 되게 되면, 갑상선 기능이 항진이 되면 심장도 빨리 뛰게 되고 열도 오르고 감정도 화가 잘 나고, 화가 나면서 열도 치밀면서 땀도 나고, 또 공황장애, 불안장애 이런 것도 잘 오게 되고, 잠도 못 자고 대사가 빨라지면서 막 살도 막 마르고 바짝바짝 마르고 입도 마르고, 구고 인건 목현이라고 합니다. 구고 입은 쓰고, 인건 목은 마르면서, 목현 눈은 어지럽고 자꾸 화가 차서 가만히 있질 못하고 짜증도 잘 나고 화도 잘 나는 증상. 그 다음에 흉협고만, 가슴과 옆구리가 그득하면서 아프고 간 있는 부위가 결리면서 자주 아프고, 그렇게 하게 되면 간염이 생깁니다. 간염, 간경화, 간종양. 우리가 뭐 술을 많이 먹어서 뭐 어떤 나쁜 약물을 먹어서만 간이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 가장 큰 원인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독소가 간의 큰 원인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고기를 전혀 안 먹는 분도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소만 먹거든요. 고기 안 먹거든요. 그런데도 지방간이 생깁니다. 그런 경우는 스트레스가 간의 기를 울결, 간기 울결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 기라는 건 에너지입니다. 간이 활동하는 에너지를 웅체시켜서 기가 막힌다. 간이 움직임이 적어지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화가 나게 되면 간이 이렇게 딱 뭉칩니다. 우리가 신경 쓰게 되면 심장이 딱 뭉치게 되고, 심장, 우리가 화가 난다 그러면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하고 막 심장이 맥박수가 빨라지는 대신에 팍팍팍 뛰지 않고 팍팍팍팍팍 뛰게 세동이라고 합니다. 화가 나서. 건강한 심장은 팍팍팍팍 이렇게 튼튼하게 씩씩하게 뛰어야 되는데 화가 나면 팍팍팍팍. 간에서 화가 나게 되면 간이 덩어리가 부어오르, 열이 차면서 부어오르면서 경직이 되면서 그 밖으로 흉협, 가슴과 옆구리가 그득하면서 아프고 답답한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방간도 생기게 되고 또 간 기능이 떨어지면서 염증도 생기게 되고 간염도 생기게 되고, 그래서 약물을 먹어서 어떤 간염, 우리가 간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적인 거, 형태적인 것만 해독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독소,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 것도 해독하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물질적인 것은 그 물질을 안 먹으면 간이 금방 해독이 되지만 정신적인 독소들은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정신적인 독소는 물질적인 것보다 훨씬 끊기가 더 힘듭니다. 좀 지나면 스트레스도 습관화돼 가지고 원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2, 3일 정도 지나면 딱 이것이 완화가 정상화가 돼야 되는데 계속 누적된 스트레스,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 계속 스트레스가 차 있는 상태입니다. 스트레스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조금만 톡 건드리면 확 이렇게 일어나는 증상. 화병인 분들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화가 꽉 차 있어요. 막 심장이 뜨거워요. 막 화가 나 죽겠어요. 막 이런 분들은 이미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극해도 확확 올라옵니다. 그런 분들은 불을 꺼야 됩니다. 불을 끄려면 이런 치료와 함께 마음의 수양, 마음의 수양은 가장 수양의 으뜸은 스트레스에 반대에 있는 감사, 그 다음에 웃음, 또 그것이 내가 가까운 사람에 의해서 받은 스트레스라면 용서. 용서는 남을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 사람의 잘못을 이렇게 내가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나 자신의 이 건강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용서하는 겁니다. 환경적인 거, 내가 자라온 환경, 또 나와 같이 살면서 나한테 손해를 끼친, 내 감정적으로 나를 상처 입힌 그런 기억들. 사람은 좋은 기억은 이렇게 금방 잊어버리고 나쁜 기억은 계속 이렇게 이 머릿속에서 간직하게 되는데, 나쁜 기억을 지워버리고 좋은 기억을 오래 간직하는 것. 그리고 좋은 기억을 오래 간직하기 힘들면 새로운 좋은 기억을 자꾸 만드는 것. 나쁜 기억을 지울 수 없다면 좋은 기억으로 자꾸 새로운 이 나쁜 기억이 생각나지 않게끔. 그리고 용서라는 것은 가장 어려운 건데, 그래도 용서를 하지 않으면 자기가 화병이 해결이 안 됩니다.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화가 치밀어 가지고 못 살겠다 이렇게 되면 상대를 바꿀 수는 없는 겁니다. 상대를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는 겁니다. 결국은 내가 나를 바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를 용서하는 것, 그걸로 인해서 내 화병이 꺼지는 겁니다. 용서가 되지 않으면 내 화는 가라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용서하고 웃고 감사하고.
실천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없어지게 되고 화병이 없어지게 되고 치료와 함께 약물적인 치료, 한약과 침치료와 함께 그런 감사, 웃음, 용서 이런 것들을 감정적인 걸 같이 하게 되면 근본적으로 치료가 된다 보시면 됩니다.